저도 대놓고 자랑하는 사람은 응원해줍니다. 무과금인데 이거 좋은가요? <laughs> 이런 사람이 있죠. 아니, 저도 근데 이런 건 조금 좀 꼴사납긴 해요. 초창기에 좀 많았던 게 뭐였냐면, 무과금인데 오로치 뽑았어요. <laughs> 오로치 좋나요? <laughs> 그런 건 좀 그렇죠. 네, 그런 건 좀 짜증났죠. 아, 근데 저는 그거보다 사실 더 짜증났던 게 뭐냐면, 제가 제일 짜증났던 게 뭐냐면, 각슈엘 관련된 얘기기도 한데, 무과금인데 아테나 키운 애들을 병신이다. 네. <laughs> 아테나 키운 애들 멍청한 애들이다. 각슈엘로 보석 산 애들은 게임 접어라. 망했다. 막 그런 거랑, 그게 1, 2등이고요. 그리고, 아, 아니다. 영순위가 뭐냐면, 제일 짜증난 건, 진짜 가장 짜증나는 건데, 무과금이라서 과금 유저랑 너무 갭 차이 나서 게임 못하겠다고. <laughs> 무과금에 대한 혜택을 좀 하라고, 혜택을 풀으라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는 진짜 과금러랑 무과금러 너무 차이 나서 이 게임 못하겠다. 이거 과금료도 너무 심하다. 네. 맞아요. 그 논리가 있었어요, 진짜. 그게 제일 극혐이었어요, 진짜. 아니, 그냥 과금러 이기려고 게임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 만족으로 하는 건데 과금러 이기려고 하고 있어. 네. 무과금 없으면 게임 망한다. 맞아요, 맞아요. 그 논리도. 예전에 무과금 서버 만들자고 하던 사람도 있던데. 될 리가 없죠, 그게. 안 날라갔어요, 안 날라갔어요. 61섭 유저님 안 날라갔습니다. 그죠? 아, 근데 제가 약간 조금 백상담 구구해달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 말만 마무리하고요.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는데, 머리가 멍청해가지고 이 말 해야지 하고서는 3초 만에 까먹었는데, 잠깐만요. 아, 그래요. 맞아. 제가 한 번 그런 적 있어요. 네. 딱 한 번, 제가 올렸던 글 중에, 나의 활동, 내가 쓴 글. 제가 글을 꽤 많이 썼는데, 제가 쓴 글에, 여기 있다. 60일차, 무과금의 과금러 이기는 공략. 악몽 대리 요청은 안 되나요? 제가 악몽을 잘하지 못해요. 아까 보셨겠지만, <laughs> 심각합니다. 제가 쓴 글인데, 이것도 비슷한 내용이에요. 아테나 캔수, 성공치 음식, 다이아 소모. 아, 이거는 지금도 적용되는 내용이죠. 다이아 소모. 캐릭터 수급, 이건 진짜 시간이 답입니다.
장비 사용자 열쇠, 골드 다이아는 소모 이벤트가 언제 갑자기 튀어나올지 모릅니다. 이런 식의 글을 썼는데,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제 랭킹을 했었어요. 60일차에 그레이병이 있으셔서 <laughs> 악몽 못하신, 죄송합니다. 43등이었는데 계속 트림이 나와요. 죄송합니다. 이거 관련돼서도 약간 이때는 비난이 아니고 비판이 있었어요. 네, 비판이었는데 정당한 비판이었죠. 그래서 제가 정당한 비판은 전 다 대답해드리는 편인데 다 대답을 해드렸어요. 칭찬도 있지만 이런저런 글을 했는데 이거 말고는 저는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과금러랑 무과금러랑 약간 대립시킨 건. 그러니까 저는 딱히 그럴 생각이 아니었는데 그냥 이게 약간 이걸 시작으로 너무 저 때문에 시작된 건 아니고 원래 있었던 거지만 제가 좀 그런 대세의 흐름을 못 보고 좀 바보같이 불을 지르는 글을 쓴 거죠. 무과금도 과금러 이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쓴 거죠, 제가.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라고 후회를 했어요. 그 뒤로는 전 한 번도 <laughs> 과금러 이기는 방법 이런 거 안 했거든요. 근데 무과금러가 과금러를 이긴다라는 건 사실 뭔 의미가 있겠어요. 그 대립구도 자체가 잘못된 것 같고 그냥 각자의 방식대로 과금이건 무과금이건 상관없이 그냥 자기 나름대로 즐기는 건데 이제 몇몇 분들이 과금러보다 잘 키우셨네요 라고 칭찬을 해주시긴 해요. 근데 제가 그런 말을 듣고 싶어서 글을 올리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저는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제 칭찬하면 제 칭찬글 되게 낯간지러워서 읽기 부끄러워하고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십선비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로 인해서 약간 좀 그런 분들한테는 죄송합니다. <laughs> 네.